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부천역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아주 자주 애용하는 아주 맛있는 만두 맛집이 있다고 해서 또 나왔습니다. 예전에 포장해서 집에서 먹었었는데 이렇게 야외로 나와서 먹는 건 처음인데요. 한번 식당에 가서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큰손 왕만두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 사장님께서 촬영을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오늘은 이렇게 직접 방문해서 먹으러 왔어요. 그럼 메뉴판을 보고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을 보면은 만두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고기만두, 김치만두, 갈비만두, 깻잎만두, 왕새우만두. 와, 메뉴가 많으니까 다 먹어봐야겠죠? 사장님, 저 주문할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고기만두 하나, 김치만두 하나, 갈비만두 하나, 깻잎만두 하나, 왕새우 고기 하나, 왕새우 김치 하나 이렇게 먼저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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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주문을 완료를 했고요. 일단 전 메뉴 주문해서 오늘 먹어보도록 할 건데 찐만두 종류 먼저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두 냄새 너무 좋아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다 목 빠질 것 같아요.
자, 나왔습니다. 자, 고기 하나, 김치 하나, 울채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주문한 만두가 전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새우김치만두, 그리고 갈비만두, 깻잎만두, 김치만두, 고기만두, 새우, 고기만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만두 종류도 그렇지만 크기도 그렇고 때깔도 그렇고, 와, 고기 먼저. 와, 제가 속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일단 속도 굉장히 꽉꽉 차 있고요. 피가 엄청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안에 고기는 물론 야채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이번엔 김치.
와. 김치도 맛있어. 김치도 속. 와, 속이 진짜 빈 공간 없이 엄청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아삭아삭 김치 씹히는 거 봐. 김치는 살짝 매콤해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매콤해야 맛있어. 이번엔 깻잎만두. 저도 이 만두는 처음 먹어봐요. 모양이 삼각형이에요. 깻잎향. 깻잎향이 되게 은은하게 퍼지는데 깻잎이랑 만두 조합이 잘 어울리는데요? 약간 그 조합이랑 비슷해. 우리 명절 때 전 해먹잖아요. 깻잎전. 약간 그 느낌? 근데 뭔가 쪄서 더 담백하고 속이 아주 꽉꽉 차있고 깻잎도 한 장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거 중독되는데? 진짜 맛있어. 이번엔 갈비만두. 엄청 통통해요, 갈비만두가. 반 딱 가르면은 와. 와, 갈비육즙 미쳤다. 이번에는 새우고기만두. 통새우가 하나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새우김치. 와. 새우만두는 기존의 고기만두랑 김치만두랑 속은 똑같은데 안에 통새우가 한 마리씩 들어가서 새우만두예요. 맛있다.
아, 갈비만두는 역시 이름답게 육즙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고기도 그렇고 야채도 그렇고 엄청 실하게 들어갔다. 만두가 크다 보니까 한 손에 들고 먹기 편해요.
한 줄만 더 싸면 겨우겨우 안에 새우 싸서 새우 없어요? 새우 싸려고?
김치만두.
갈아서 사과 한 다시 맞지. 아우, 그거까지 갈아주겠어. 그러면 이게 염증이고 피부 이게.
이제 다 먹어갈 때쯤이니까 또 주문을 해야죠. 이번엔 군만두 먹어볼게요. 새우 군만두 하나, 김치 군만두 하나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어 보여. 짜잔! 여러분, 이렇게 주문한 김치군만두, 새우군만두가 나왔어요. 아, 기름 냄새 너무 고소하다. 김치군만두부터. 짜잔. ASMR, ASMR.
와, 속도 되게 꽉꽉 차 있어요.
그건 집에서 하는 거지. 조그맣게 해서 거기다 이렇게 받았어요.
와, 진짜 맛있는데? 아, 찐만두도 맛있는데 군만두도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와. 자, 이번엔 새우만두. 모양은 아까 깻잎만두랑 똑같아요. 삼각형.
예.
와.
다 이제 있어요. 예.
찐빵을 하나 더 주시고요.
예.
깻잎 만두 하나, 그리고 새우 김치만두 하나,
예. 예.
그리고 새우 고기만두도 하나 더 주세요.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다는 얘기만 몇 번을 한 거야? 비교를 해서는 안 되지만은 진짜 냉동 만두랑 비교를 할 수가 없다. 근데 맨날 집에서 냉동 만두만 먹다가 이렇게 수제 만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고기나 먹어야죠.
아, 오늘은 젓가락으로 먹는 것보다 손으로 먹는 게 더 편해요. 사장님, 저희 깻잎 만두 하나 더 주세요.
네.
누가 해야 되냐?
사장님, 씻다가 하나하나
하나만 거예요?
너무 많이 다 먹어야 돼.
음.
들어도 되겠어요? 이게 왕만두 고기 김치 찐빵인데,
어? 네네네. 주시는 거예요, 사장님?
예, 서비스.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선물 주셨어요. 이거 먹어보라고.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신 왕만두 속을 한번 또 가르면은 와, 푸짐하게 또 속 들어있어요. 뭐야, 피 엄청 부드럽다.
아까는 꽃게를 넣어줍니다.
이번에는 고기만두. 짜잔. 우와.
뭘 보여드릴까요? 왕만두, 예.
부드러워.
왕만두.
찐빵. 요거는 흑미찐빵. 또 반 가르면은 <gasps> 와, 나 팥 이렇게 많이 들은 거 처음 봐. 팥도 다 직접 하시는 건가? 달달해. 감사합니다.
되겠어요?
와, 진짜. 아니, 팥이 진짜 많이 들었어. 반은 마지막 디저트로 남겨놓기. 여러분, 깻잎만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뜨거워.
끝난다.
오늘은 이제 시간 단축. 시간 단축.
마지막. 마지막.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큰손 왕만두에서 맛있는 만두를 먹어보았는데요. 만두피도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무엇보다 크기가 진짜 크고요. 그리고 만두도 종류별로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전 메뉴 먹는 재미가 너무 쏠쏠했어요. 자, 제가 만두집에 오면 빠질 수 없는 질문이죠. 사장님, 질문이 있는데 혹시 택배 하시나요?
안 하고 있어요.
아, 아쉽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택배는 안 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몇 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판. 적당히 먹었군.